Hi hello. <laughs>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분이 좋다. 헤로드의 자랑스러운 싸움꾼. <laughs> 요즘도 손발이 바쁘겠는데 뭐 너 같은 순수한 강아지에게나 그런 단순한 일들이 어울리지 않냐? <laughs> 아이, 대체 왜 팀에 나만 진심이냐고! 운도 실력의 일환이야, 임마. 대체 뭐하는 동아리야? 가입 절차가 완전 장례식급이네. 너희 진짜 귀신 있는 동아리는 아니지? 양심적으로 대답해봐.
감히 내 앞에서 얼쩡거리지 마! 솔직히 말하면 이거 꽤 귀찮긴 해. 근데 내가 한번 해볼까? 뭐든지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. 적당히 하면 되는 거지.
뭐가 저렇게 어두워? 도망쳐! 야, 같이 가! 어디로 가는 거야? 여기 또 어디야? 설마 계단이야? 장난해! 이게 다 누나 때문인 거 아세요? 뭐? 집 가고 있는데 뭔 시비야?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! 아이구야! 방금 누굴 때렸더라? 야, 거기 거북이! <laughs> 속에 엔진 좀 달고 다녀! <laughs>
손님! 손님께서 딱 보아하니 성공할 준비가 되셨군요. 아이, 손님! 제 잡지는 그냥 잡지가 아닙니다.
뭐라고? 아, 저런. 이 빌어먹을 라이트건 같은 이라고! 팀장님! 아!